가장 먼저 소중한 관객 여러분께 진심 어린 인사를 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자리가 무척이나 뜻깊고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두가 하나가 되어 호흡하고 공감하며 뜨거운 감동을 나누는 특별한 축제가 될 것입니다. 2025년을 대표하는 최고의 화제작 MBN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 2가 팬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에 보답하고자 전국 투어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대중 앞에 섰습니다. 방송 내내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트로트의 새 지평을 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노래한 실력파 가수들의 진정성과 노력으로 큰 감동을 선사해왔습니다. 그 감동은 이제 화면을 넘어 실제 무대에서 생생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5월 3일 부산 벡스코에서 펼쳐지는 현역가왕 2 전국 투어 콘서트 부산 공연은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동안 바쁜 일정으로 함께하지 못했던 국악 트롯의 상징적인 인물 김준수가 드디어 합류하면서 드디어 TOP7 전원이 무대에 오르는 완전체 공연이 성사되었습니다. 이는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순간이자 진정한 현역가왕 2 무게를 증명하는 역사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최수호, 강문경, 환희, 그리고 김준수까지 이들이 하나가 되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이자 음악을 통해 하나로 연결되는 감동의 장이 될 것입니다. 각기 다른 색깔을 지닌 7명의 가수들이 만들어낼 다채로운 무대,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피어날 하모니는 여러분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빛날 것입니다. 현역가왕 2위 여정 동안 김준수라는 이름은 언제나 특별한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전통 국악의 깊은 뿌리를 품은 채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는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하나의 서사이자 예술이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 설 때마다 관객들의 숨을 멈추게 했고 진한 감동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바쁜 일정으로 인해 전국 투어의 시작을 함께하지 못한 그는 많은 이들의 아쉬움 속에서 기다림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팬들의 간절한 바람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5월 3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공연에서 김준수가 드디어 무대에 오릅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합류하는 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에 마지막 붓터치가 더해져 완성되는 장면처럼 현역가왕 2 TOP7의 진정한 완전체를 완성하는 감동의 순간입니다. 김준수의 합류는 관객에게 단지 음악을 들려주는 것을 넘어 한국 전통의 정서와 현대의 감각을 절묘하게 연결하는 예술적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를 넘어서 그가 걸어온 길과 예술혼을 고스란히 전하는 살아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관객은 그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고자 하는 시간과 감정을 함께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번 부산 공연에서 김준수의 목소리가 더해지는 순간 그 어떤 공연보다도 강렬한 울림이 무대를 가득 채울 것입니다. 부산은 단지 또 하나의 도시가 아니라 현역가왕 2위 여정에 있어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무대를 통해 관객은 진정한 음악의 힘, 그리고 기다림이 만들어낸 감동을 몸소 느끼게 될 것입니다. 무대에 오르는 모든 가수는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위 톱7 멤버들 역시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살아 숨쉬는 감정과 기억, 그리고 감사의 진심이 담긴 고백이었습니다. 박서진은 13년이라는 긴 음악 여정을 돌아보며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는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과 눈을 맞추고 그들의 박수를 들으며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실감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지난 세월의 노력과 고통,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감싸 안아준 팬들에 대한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노래하며 살아온 13년의 시간, 그 모든 여정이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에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무대 위에서 인생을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팬들에게 여러분은 제 인생의 꽃입니다 라는 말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화려한 꽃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너는 꽃이야 라고 말해준 팬들의 한마디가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인생은 바람처럼 흘러가지만 우리는 그 바람을 타고 춤추는 꽃이 되어야 한다고 믿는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팬들의 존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에녹은 무대를 살아있는 꿈이라 표현했습니다. 찬란한 조명 아래 노래를 부르며 팬들의 환호 속에서 순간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무대가 빛날 수 있었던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애쓴 제작진, 밴드, 댄서, 그리고 함께한 멤버들 덕분이라고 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꿈같은 무대를 완성시켜준 것은 관객 여러분이라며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환호는 그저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제 가슴 속에서 울려 퍼지는 또 하나의 멜로디였어요. 이 세 명의 진심 어린 소감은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하나가 무대 위를 넘어 진심으로 다가왔고 관객들은 그 순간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오래도록 가슴 속에 남아 현역가왕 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서 음악으로 감동을 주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진정한 여정이었습니다. 첫 방송이 시작되던 날부터 결승전의 마지막 조명이 꺼지는 그 순간까지 이 프로그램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고 아티스트와 팬들이 진심으로 호흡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 되어주었습니다. 2025년 MBN 최고의 화제작이라는 타이틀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탄탄한 실력을 갖춘 참가자들과 정성을 다한 제작진의 노력으로 현역가왕 2는 매회 방송마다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차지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 수만 무려 250만 표에 육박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시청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심 어린 응원과 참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프로그램의 진정한 성공은 시청률이나 투표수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시청자와의 공감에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불리는 노래 한 곡, 그 노래에 담긴 인생 이야기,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함께 웃고 울며 들어준 수많은 팬들의 마음, 이것이야말로 현역가왕 2가 만들어낸 가장 빛나는 성과입니다. 누군가는 오래전 접어둔 꿈을 다시 꺼내게 되었고, 누군가는 자신을 위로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현역가왕 2는 단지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따뜻한 울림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 뜨거운 반응은 4월에 열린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 콘서트에서 절정을 맞이했습니다. 3일간 이어진 서울 공연은 모든 좌석이 매진되며 마치 축제와도 같은 분위기 속에서 펼쳐졌습니다. 무대 위의 조명, 음향, 편곡, 그리고 아티스트들의 혼신을 담은 노래는 관객들의 가슴 깊은 곳을 울렸고 팬들은 눈물과 환호로 그 감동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팬들의 사랑과 신뢰에 대한 아티스트들의 진심 어린 답변이자 함께 만들어낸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 현역가왕 2위 성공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고 모두가 함께 만든 예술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감동은 계속되고 있으며 전국 투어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추억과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여정은 언제나 팬 여러분이 함께했기에 가능했습니다. 부산에서 울려 퍼진 마지막 노래가 천천히 잦아들고 무대를 비추던 조명이 서서히 꺼졌을 때 많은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서면서도 쉽게 마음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눈빛은 무대를 향한 그리움으로 가득했고 가슴 속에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떨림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여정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요. 현역가왕 2는 이제 또 다른 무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부산을 지나 전국 14개 도시로 이어지는 이 콘서트 투어는 단지 일정의 연장이 아니라 매 순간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감동의 기록입니다. 도시마다 풍경이 다르고 사람마다 감정이 다르듯 이 무대 또한 그때마다 전혀 다른 온기로 채워질 것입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 김준수 그리고 모든 TOP7 멤버들은 무대에서 단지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심을 노래하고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마주하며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손을 내밉니다. 그 눈빛 속에는 당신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는 말 없는 인사가 담겨 있고 그 목소리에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어드릴게요 라는 약속이 숨어 있습니다. 이 전국 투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여정이며 삶의 어느 한순간에 따뜻한 빛이 되어주는 기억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관객은 잊고 지냈던 감정을 다시 마주하게 되고 아티스트는 그 자리에서 더 단단해지고 더 진심 어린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아직 우리가 만나지 못한 도시, 아직 노래를 들려주지 못한 사람들, 그 모두를 향해 우리는 계속 걸어갑니다. 무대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고 음악이 기다리고 있는 곳이라면 언제든 서겠습니다. 그곳에 당신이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노래하겠습니다.